안녕하십니까, 말로버디입니다. 오늘은 왕초보, 초보들이 그 골프에 입문했을 때 골프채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프란 운동이 그 여타 다른 운동에 비해서 도구를 가장 많이 사용하는 운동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야구, 축구, 배구 여러 가지 있지만은 골프채는 14개의 도구를 가지고 사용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스윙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이론들도 있고 그 다음에 레슨을 많이 하지만은 도구를 가장 많이 가지고 사용을 하는 운동이지만 우리가 도구에 대해서 별로 알지 못하고 옆에 프로들이 권유를 한다든가 아니면 TV에 나온 골프채를 사용을 한다든가 그렇게 해서 초반에 실수를 하고 그 다음에 돈이 낭비되는 그러한 경우가 있는데, 그런 실수를 범하지 않고 처음부터 자기 몸에 맞는 골프채를 사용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골프채를 고를 때 대부분 사람들이 첫 번째로 PGA 프로나 그 다음에 우리 TV에서 나온 프로들이 우승을 한 채가 과연 좋은 채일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이면 거의 5일 이상 하루에 5시간에서 8시간 동안 연습을 하기 때문에 골프를 할 수 있는데 몸이 최적화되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우리 일반 아마추어들 같은 경우는 솔직히 그러지 않습니까? 일주일에 2번 연습장 가기도 힘듭니다. 그리고 한 달에 한 3번에서 4번 정도 필드를 가기도 힘들고, 그렇게 연습을 많이 안 한 상태에서 그렇게 프로들이 좋은 우승했다고 해서 그 채를 덜컥 이렇게 사는데, 특히나 초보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채를 구매를 했을 때 실패할 확률이 90%가 넘는다고 자신을 합니다. 자, 두 번째로 과연 비싼 채가 좋은 채일까요? 우리가 자동차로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롤스로이스나 벤츠 S600, 마이바흐 이런 차를 초보 운전자한테 그걸 줬을 때 과연 초보 운전자가 그 좋은 점을 느낄 수 있을까요? 당연히 경제적 여력이 있다라고 하면 처음부터 좋은 채를 사면 좋겠죠. 하지만 가성비, 가격 대비 성능, 그리고 처음에 어차피 그 채를 한번 사면 중간에 실력이 붙다 보면 또 자기 스타일이 안착이 되면 한번 교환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좀 대중적이고 사람들이 좀 크게 자기 운동 능력에 벗어나지 않는 데에서 스펙만 맞춰서 사용을 하는 게 좋은 방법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세 번째로 자기 용도에 맞게 사용을 해야 됩니다. 자동차를 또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내가 고속도로에 대해서 고속주행을 많이 한다. 아니면 내가 산길을 많이 가면서 오프로드를 많이 주행을 한다. 거기에 맞게끔 우리가 자동차도 타이어를 낮게 해서 땅에 붙게 간다든가 고속도로를 가면, 또 오프로드를 가다 보면 이렇게 그 타이어를 높게 해서 쇼바를 높게 해서 오프로드를 달리지 않습니까? 그하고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뭐 연습을 하는데 볼이 잘 뜨지 않는다. 그럼 볼이 잘 뜨게끔 하는 것이고, 내가 또 주로 잔디가 뭐 제주도에서 볼을 많이 치니까 양잔디에서 주로 볼을 친다. 그럼 또 양잔디에 맞게끔, 용도에 맞게끔 볼을 사용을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제 골프채는 이렇게 그 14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그 드라이버에서부터 퍼터까지 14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일단은 그 뭐 아이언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아이언 같은 경우는 그 예전에 같은 경우에는 뭐 3번에서 PAS, 때로는 뭐 P, 뭐 F, S, 이게 이제 웨지죠. 웨지인데 이런 식으로 해서 3번부터 해서 사용을 했는데, 요즘 같은 경우는 4번부터 아니면 5번부터 이렇게 그 채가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초보 때 같은 경우에는 3번, 4번 칠 일이 솔직히 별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4번부터나 5번부터 돼 있는 그러한 채를 구입을 하시는 게 낫고, 그리고 처음에는 이렇게 보시면은 처음에는 웨지가 대부분 이제 중급자만 돼도 웨지를 이렇게 그 전용 그 웨지를 사용을 합니다. 그러나 초반에는 그 전용 웨지 필요 없고 아마 이렇게 풀 세트로 되어 있는 3번부터 PS까지 풀 세트로 되어 있는 채를 구입을 하시면은 괜찮은 방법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이게 지금 이제 우드지 않습니까? 우드인데 솔직히 초보들이 그 우드 칠 욕심에 의해서 골프 타수가 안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우드는 뭐 풀세트로 드라이브에서부터 퍼터까지 이렇게 다 세팅이 돼 있다라고 하면 우드를 사용을 하는 게 낫지만은, 드라이브 따로 우드 따로 아이언 따로 이렇게 구매를 하신다라고 보면 우드는 하나 정도, 그리고 일반 이런 우드를 구매하지 마시고 우리가 일명 고구마라고 하죠. 이런 유틸리티 우드나 유틸리티 아이언 이런 걸 구매를 하시는 게 처음에는 좀 더 도움이 좀 되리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드라이버인데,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자, 그 나중에 심화 그 고급 과정에서 제가 말씀드리겠지만은 그립, 샤프트, 헤드, 이게 골프채의 3대 요소입니다. 보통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그립이 10% 정도, 그 다음에 샤프트가 70% 정도, 헤드가 20% 정도 작용한다고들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초반에 그 가장 실수를 많이 하는 게 이 샤프트에 대해서 실수를 많이 하는 경우가 생기는데, 샤프트 고르는 요령에 대해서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요즘에는 다 스크린 골프를 다 하시지 않습니까? 스크린 골프를 하니까 스크린 골프를 이렇게 가다 보면 자기 스윙 스피드가 나옵니다. 스윙 스피드가 나오는데 그게 이제 마일로 해서 나오는 게 있고 미터 per second로 나오는 게 있고 킬로미터로 나오는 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마일로 나오면 제가 이 마일로 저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건 계산법은 뭐 인터넷에 나오면 뭐 다 찾으실 수가 있으니까 보통 100마일 기준으로 해서 100마일 기준으로 해서 자, 보통 남자 평균 마일 수가 98마일입니다. 98마일인데 저는 100마일로, 자, 95마일에서 이건 드라이브 기준입니다. 드라이브 기준으로 95마일에서 100마일, 90마일에서 95마일, 100마일에서 105마일 이렇게 구간을 놓고 한번 봐보겠습니다. 자, 100마일이 넘어가지 않는다. 100마일이 넘어가지 않는다 그러면 95에서 100이다 그러면 SR 정도 하시는 게 평범하고 평균적이고, 그 다음에 내가 95마일이 안 나온다 그러면 R 정도 하시는 게 조금 편안합니다. 그 다음에 100마일에 95마일에서 100마일에서 내가 105마일 정도가 된다 그러면 S, stiff를 사용을 하시는 게 낫고, 105마일이 초과가 된다 그럴 경우에는 클럽 피팅을 해서 전용 샤프트를 끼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클럽 피팅 소개 시간에 제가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지만 이런 R, SR, S 이거 같은 경우는 회사마다 다 차이가 있습니다. 회사마다 내가 어떤 강도가 스티프, 테일러메이드 스티프가 뭐 브리지스톤 스티프가 될 수는 없습니다. 다 그 회사마다 차이가 있지만은 아시아 스펙 틀리고 그 다음에 US 스펙 틀리고 다 틀리긴 하지만은 아시아 스펙에서 범용적으로 이 정도 기준이면은 드라이버 샤프트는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이제 아이언 샤프트입니다. 아이언 샤프트는 크게 이제 이게 스틸 샤프트죠. 스틸 샤프트, 그 다음에 우리가 이렇게 하는 이게 이제 그 그라파이트 샤프트인데, 평균적으로 이제 90에 보통 이제 95마일에서 100마일 정도 나오는데, 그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그 이런 스틸 아이언을 사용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경량 샤프트라고 표기를 하는데, 경량 샤프트는 100g 이하 샤프트를 경량 샤프트라고 표현을 하고, 대부분 가격이 이 100g을 기준으로 해서 가격이 좀 차이가 많이 납니다. 예를 들어서 경량 샤프트일 경우하고 일반 이제 그 보통 일반 스틸 샤프트하고는 한 30에서 40% 정도 가격 차이가 나는데, 100마일 이내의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경량 샤프트, 보통 NS 프로 950이라든가 뭐 950SR 뭐 이렇게 경량 샤프트가 시중에 많이 나와 있으니까 그런 샤프트를 택하는 게 좋을 듯 싶고, 예를 들어서 내가 진짜 95마일, 91마일, 92마일 이 정도 나온다. 이 정도 나온다고 하면 일단 뭐 시니어죠. 뭐 50 넘어서 골프에 입문하셨다든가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라파이트를 택하시는 게 낫습니다. 아이언도. 근데 솔직히 아이언 그라파이트는 좀 가격이 좀 있습니다. 가격이 좀 높게 책정이 돼 있죠. 하지만 뭐 아니면은 뭐 850, 750까지도 있으니까 이게 그 골프채가 샤프트가 가벼울수록 좀 가격이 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스윙 스피드가 뭐 내가 95마일 이상 넘어간다 그러면 굳이 그라파이트를 택하실 필요가 없고, 95마일이 드라이브 기준에서 안 나왔을 때는 그라파이트도 한번 선택해 보면 좀 낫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105마일이 넘어간, 100마일이 넘어가면은 한 105마일까지도 괜찮습니다. 105마일까지도 경량 샤프트를 사용을 하는 게 나은데, 105마일이 넘어가면 다이나믹 골드나 라이플 이런 그 R300, S300 이 정도의 샤프트를 사용을 하시는 게 초반에도 좀 좋을 듯 싶습니다. 그리고 그 퍼터인데, 자, 퍼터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뭐 이렇게 지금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게 이제 뭐 반달 퍼터라고 이렇게 뭐 하죠. 뭐 퍼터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만은 일단 초보 때는 퍼터가 이렇게 헤드가 이렇게 넓적하니 큰 걸 이렇게 구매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 뒤에 이렇게 에임선이 쭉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퍼터를 할 때 처음에 잘 섰는지 안 섰는지 그 부분이 상당히 좀 애매모호할 때가 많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뒤에 좀 나와 있는 퍼터를 사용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처음에 선택을 하실 때 좀 실수 없이 오랫동안 좀 사용을 하고 어느 정도 실력이 됐을 때에 그 다음에 골프채를 교환을 하는 그러한 지혜를 좀 발휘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 오늘 여기까지 해서 왕초보 골프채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골프채는 아까 말씀드렸죠. 헤드, 샤프트, 그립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좀 심도 깊게 또 고급 상급자들을 위해서 골프채 고르는 요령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좋아요, 구독을 누르시고 계속 방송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말로버디 박창훈이었습니다.